네, 안녕하세요. 쏟아지는 콘텐츠 속 한 줄기 빛 2021년 총결산 D타입 세상이 궁금할 때 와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벌써 네 번째 영상까지 오셨다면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laughs>
<laughs> 다른 영상들을 건너뛰고 오셨다면 앞에 있는 세 편도 꼭 봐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다음에 E타입도 있으니까요. 연결해서 봐주시기를 제발요.
음. <laughs>
<laughs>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E타입 같은 경우에는 세상이 궁금할 때이고 16개의 콘텐츠를 추천을 했고요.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 콘텐츠들은 보시면 페미니즘을 좀 적극적으로 다루고 있거나 다양한 여성의 모습을 드러내는 그런 콘텐츠들을 주로 저희가 D타입으로 소개하였었습니다.
음.
D타입에서 가장 첫 번째로 소개할 영상은 네, 바로바로 블랙위도우입니다.
아,
<laughs> 블랙위도우 같은 경우에는 너무나 너무나 기다렸던 영화예요.
음.
왜냐면 마블의 여성 히어로가 거의 나오지 않는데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이 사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도대체 이 사람 솔로 무비는 언제 나오나 하는 그런 <laughs> 되게 기다림을 가지게 했던 영화인데 드디어 2021년 만나게 되어서 너무 반가웠던 영화이죠.
<laughs> 언제 만들어지나? 음, 음. 네.
네, 소개를 해주시겠어요?
네. 네. 네, 이 영화는 이제 추천평을 율빵님께서 써주셨어요. 이 영화는 한마디로 격파이다. 결혼을 통해 형성되는 정상가족 프레임, 몸매가 드러나는 옷을 입은 치명적이고 아름다운 여자 히어로, 시종일관 싸우다 미션 끝나면 갑자기 눈 맞고 키스하는 우겨넣기 이성애 등 많은 클리셰를 격파시키기 때문이다. 라고 추천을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좋은 영화이고 많은 분들에게 좋은 평을 들었던 이야기인데 어느 날 기사를 보니까 갑자기 스칼렛 요한슨이 이 제작사 디즈니를 고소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깜짝이야, 무슨 일이지? 하고 찾아봤어요. 어떤 일이었냐면 이 스칼렛 요한슨은 계약 당시에 박스오피스 성적과 극장 수익에 따른 개런티, 소위 러닝 개런티라고 부르잖아요. 그걸 지급받기로 했는데 디즈니가 아무런 협의 없이 OTT인 디즈니 플러스의 블랙 위도우를 공개하면서 문제가 됐던 거예요. 배우에게 지급해야 되는 보상을 지급하지 않게 된 거니까요. 그래서 이런 여성 배우에 대한 부당한 대우는 사실 할리우드에서 어제 오늘 일은 아닌데요. 대표적으로는 성별 임금 격차에서도 드러나죠. 할리우드 여성 배우들은 여전히 그런 임금 격차와 싸우고 있는데요. 2019년에 포브스가 발표한 지난 1년간 가장 많은 돈을 번 영화 배우에 대한 조사가 있었다고 해요. 1위가 액션스타 드웨인 존슨이 무려 1,006억 원을 벌었다고 해요. 하지만 여성 배우 1위였던 스칼렛 요한슨의 경우에는 663억 정도여서 한 60% 정도에 그쳤다고 합니다.
네, 영화도 의미 있었는데 또 이어졌던 영화 밖에서의 스칼렛 요한슨의 싸움도 굉장히 의미 있어서 여러모로 되게 멋진 선택을 하시는 분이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율빵님의 이 추천평에서도 드러나 있지만 이 정상가족 프레임을 깨는 이런 내용이 저는 정말 재밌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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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서 이제 가족이라는 것을 형성을 하는데 그 가족이 혈연 가족이 아닌 거잖아요. 근데 그들이 되게 훨씬 더 가족같이 좀 뭐랄까 서로를 지켜주기도 하고 싸우기도 하지만 그러면서 좀 서로를 아끼기도 하고 이런 모습 속에서 이런 거가 대한가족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었었었고, 그런 것들 때문에 훨씬 이 영화가 좀 무겁기만 하지 않고 즐겁게 볼 수 있었던 영화였던 것 같아요.
음. 지켜주고? <laughs> 음, 음, 음,
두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콘텐츠는 바로바로 다큐인사이트 중에서 국가대표 편입니다.
음,
많은 분들이 보셨을 것 같아요.
음,
그죠? 이거 이제 도쿄 올림픽 하고 바로 직후에 만들어진 것이어서 되게 여성 스포츠인에 대한 관심이 한참 높아졌을 때여서 되게 시기적절하게 만들어진 프로그램이어서 더 많은 분들이 보셨던 것 같은데요.
음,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OTT 플랫폼에도 올라와 있기도 하지만 KBS 홈페이지에서 무료로 보실 수 있으니까요.
음,
보지 않으신 분들은 보셨으면 좋겠고, 내용을 소개시켜 드리자면 우리가 알고 있는 스포츠계 안의 성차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임금 격차, 연봉 격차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하고, 이 미디어가 여성 스포츠인을 다룰 때 얼마나 차별적이고 폭력적으로 대했는가 하는 장면들도 나오고요.
음, 음.
태극 맹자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미녀 군단 뭐 이런 거.
<laughs> 네네네네, 정말 언제까지 이런 <laughs> 셈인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전면적으로 다루고 있고, 굉장히 새로운 이야기를 다루고 있기보다는 저는 이 다큐멘터리가 좋았던 점은 이 여성과 스포츠 그리고 그 안에서의 성차별을 정말 잘 집약해서 만들어 놓은 정말 교과서 같은 작품이라고 생각을 하였었거든요.
네. 음, 음.
그래서 교육 자료로 쓰이면 참 좋겠다. 청소년들과 이것을 보면서 운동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던 그런 작품입니다.
이 국가대표 편이 얼마나 잘 만들어졌느냐를 좀 굉장히 감탄하고 있을 지점, 있을 때에 또 굉장히 좀 이상한 콘텐츠를 제가 하나 보게 되었는데요. 이거는 이제 얼마 전에 V리그, 배구 V리그가 개막을 했잖아요. 거기서 SBS 스포츠 공식 유튜브에서 이런 인터뷰를 했다고 해요. 제목부터 굉장히 당황스러운데, 주장에게 물었다. 팀 동료가 남선수와 연애한다면 모른 척한다. 가서 이야기한다. 이런 그런 콘텐츠였어요.
굉장히 <laughs> 여성 선수들을 한숨이 나오죠. 차별적인 시선으로 무리하게 대하는 프로그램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하고, 밸런스 게임이라는 형식이긴 했지만 좀 약간 뭔가 난감한 혹은 답하기 난처한 질문을 주면서 그것을 재미 요소로 뽑아내는 게 굉장히 구체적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좀 다행인 점이 이건 유튜브다 보니 댓글이 많이 달려있는데 그중에 좋아요를 가장 많이 받은 상단 댓글이 질문 수준 21년도가 맞는지라는 댓글이었다라는 점이 좀 위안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성 스포츠 선수들에게 스포츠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들을 수 있는 국가대표 같은 그런 프로그램들이 많아졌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이걸 보고 프로그램을 만들면 되겠네요.
그러니까요. 좀 공부를 하시면 참 좋아요. 이렇게 더 퀄리티 있는, 더 의미 있는 이야기들을 선수로부터 들을 수 있습니다.
네.
이런 연애한다면 이런 거 말고.
그렇죠. 할 이야기는 사실 너무 많죠.
한 1000개 있죠.
그렇죠.
예.
제가 질문한다고 생각하면 벌써 마음속에 질문이 <laughs> 굉장히 많이 생겨난다.
그러니까요.
네, 그러면 다음 콘텐츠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콘텐츠는 네이버 웹툰이고요. 제목은 성경의 역사입니다. 성경의 역사를 보셨나요?
저는 몇 개만 봤어요.
아, 그렇구나.
다 보지 못했어요. 예.
저는 처음에 봤을 때 도대체 이게 무슨 웹툰이지? 무슨 이야기를 어떻게 하려고 하지? 라는 게 좀 걱정이 되는 거예요. 왜냐면 이 성경의 역사의 성경은 이 주인공의 이름인데 성경이 나쁜 여자 만들기 프로젝트 같은 것인가? 라는 우려가 조금 들었었는데 이 콘텐츠를 끝까지 보시면 알게 되실 것인데요. 그러니까 흔히 되게 여성들이 되게 남성들에게 관심을 받다가 그것을 거절하면
나쁜 사람.
네, 그쵸. 욕설을 하면 안 되겠죠. <laughs> 네.
<laughs> 나쁜 사람.
소위 말하는 이제 세면이 되어버리는 그런 상황을 겪게 되잖아요. 그렇게 해서 겪게 되는 이 고난에 대해서 다룬, 그렇지만 거기에서 공포를 느끼기도 하고, 그리고 어떤 다른 여성과 적이 되기도 하고 하지만 그런 것들을 이제 꿋꿋하게 이겨냈다고 해야 할까요? 겪어내면서, 이겨냈다기보다는 잘 겪어내면서 성경이가 이후에 어떤 선택을 하게 되고 어떤 사람이 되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콘텐츠입니다. 이것 같은 경우에는 그쵸. 남성들을 <laughs> 너무 적나라하게 <laughs> 저는 너무 사실은 보면서 여기에 그려진 남성들이 정말 현실의 남성들과 다를 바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며 작가님이 굉장히 이런 현실을 잘 꿰뚫어 보시는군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것 때문인지 소위 남혐? <laughs> 남혐 논란에 휩싸이면서 악플도 엄청 많이 받고 별점 테러도 엄청 많이 받아가지고 초반에는 굉장히 별점이 낮았었던 그런 이제 콘텐츠이고요.
맞아요. 음,
지금은 이제 완결이 되었고 네이버에서 여전히 보실 수는 있긴 하고요. 근데 이제 이 저는 여성, 아니 여성이 아니라 웹툰 작가들 이 겪고 있는 이제 백래시에 대해서도 좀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아까 전에 이야기했었던 그 진달래짐 작가님 같은 경우에도 페미니즘 몰이를 당하면서 공격을 굉장히 많이 받으셨었죠.
음, 음, 음,
뿐만 아니라 되게 많은 작가님들이 계신 것 같아요.
음,
웹툰계 내 어떤 여성 혐오와 이 공격과 이런 것들을 다 감내해야 되고, 그러면서 또 이제 플랫폼에서는 이런 것들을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지도 모를 정도로 약간 그런 작가님들이 위축이 되진 않을까 이런 걱정이 되기도 하고, 그런 속에서도 좋은 작품들을 많이 그려주시는 작가님들이 있다는 게 또 대단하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웹툰 플랫폼에서 작가에 대한 터무니없는 공격 같은 것을 좀 막아내기 위한 적극적인 조치가 필요하지 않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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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것을 되게 어그로 끄는 방식으로 계속 방치하는 것은 이 작가님에 대한 너무 큰 폭력이고, 그리고 건강을 해치기도 하고 되게 다양한 측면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적극적으로 대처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지금 계속해서 웹툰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다음 콘텐츠는 유부녀 킬러인데요. 사실 제목을 봤을 땐 흠칫 이게 뭐지? 왜 이런 게 추천이 들어왔지? 라고 생각을 하였으나 좀 오해였고요.
<laughs>
정말 유부녀인 킬러의 이야기예요.
네.
근데 주로 이 킬러는 성범죄자나 가정폭력범 같은 그런 범죄자를 단죄하는 그런 이야기이고 굉장히 능력자 캐릭터인데 또 굉장히 평범한 일상이 있는 그런 캐릭터로 그려졌고요. 근데 이 어떤 킬러라는 것에 대해서 저희 미디어팀이 지난 모니터링 영상에서 드라마 괴물, 마우스, 모범택시 리뷰를 하면서 사적 복수를 소재로 삼는 드라마에 대한 비판을 좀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사적 복수를 통해 통쾌함을 이렇게 얻는 건 그 순간은 좋을 수도 있지만 시스템 자체를 무시하는 시각을 갖게 할 수 있다. 그리고 또 주변인들을 구경꾼으로 만드는 그런 위험이 있을 수 있다라고 비판을 했었는데 유부녀 킬러 웹툰은 좀 다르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사법 체계에 대해서 되게 믿음이 우리 모두 없잖아요.
그렇죠.
<laughs> 없을 때, 그쵸.
페미니스트 가장 없을 수 있다. <laughs> 네.
없을 때 사적 복수를 꿈꾸게 당연히 되죠.
음,
그래서 모범 택시도 그런 측면에서는 사적 복수를 해주는 게 조금 통쾌하게 다가오기도 했던 것 같은데, 저는 이 두 작품의 가장 큰 차이는 이 사적 복수를 그려내는 방식에 가장 큰 차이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러니까 모범 택시는 이 사적 복수를 하기 위해서 이 사람은 얼마나 나쁜 사람이고 얼마나 큰 피해를 입혔고를 굉장히 뭐랄까요, 여과 없이 자극적으로 보여주고 피해를 많이 부각하는 그런 장면들도 있었고, 저는 특히 문제라고 생각했던 게 불법 촬영 피해 장면을 보여주고 그리고 그 여성의 삶이 얼마나 망가지는가 <laughs> 에 대해서만 주목하는 그런 장면들이 문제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유부녀 킬러는 똑같이 사적 복수를 다루고 있지만 그런 가해자, 이 범죄자에 주목하기보다는 짱센 유부나, 그쵸?
음, 자극적인. 맞아요. 음, <laughs>
멋진 유부나라는 이 유부녀 킬러인 주인공에 집중한다는 점에서 저는 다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맞아요.
사적 복수를 다루더라도 다른 방식으로 재현할 수 있다라는 거를 이 두 가지 작품을 보면서 비교하게 되었었던 것 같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TV 드라마와 웹툰은 분명히 차이가 있다.
음, 음,
TV 드라마는 근데 지금은 사실 그렇다고 보긴 어렵긴 해요. 그러니까 웹툰도 막 조회수가 몇백만 회 되면서 TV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는 콘텐츠라고는 하지만 여전히 되게 접근성이 높은 것은 여전히 TV이고, 그렇기 때문에 TV 콘텐츠가 어떤 주제를 다루는 방식은 저는 웹툰과는 좀 당연히 달라야 한다.
음, 음,
지켜야 할 것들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콘텐츠가 다르다고 생각을 하고, 모험택시 같은 경우에는 이 사적 복수라는 것을 어떻게 다뤄야 할까에 대한 고민이 좀 부족했었던 콘텐츠라는 기억이 나고요.
음,
네, 유부녀 킬러 <laughs> 꼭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유부녀 킬러 같은 경우에는 진짜로 이 보나 캐릭터 너무 매력 있잖아요.
음. 네, 짱 멋있는 캐릭터.
네, 그리고 이 보나를 동료들이 다 엄청 사랑하고 같이 엄청난 팀워크를 보여주면서 항상 사건을 풀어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맞아. 음,
그런 점에서 굉장히 재미가 있고, 지금 아마 최근에 시즌2가 시작을 해서 진행이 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네, 시즌 1을 몰아서 보시고 쫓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음, 네.
네, 그러면 다음으로 소개드릴 콘텐츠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laughs> 콘텐츠예요.
<laughs>
바로바로 팟캐스트 영혼의 노숙자인데요. 이 영혼의 노숙자 같은 경우에는 앞서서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가장 많은 추천을 받은 콘텐츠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아까 소개해드렸던 골 때리는 그녀들이고, 요거가 바로 그 두 번째 콘텐츠로 가장 많은 추천을 받은 팟캐스트이고요.
음,
저는 좀 깜짝 놀랐던 거예요. 추천이 들어왔는데 이거 우리 안 다뤘어요?
<laughs> 음,
<laughs> 라는 생각이 들면서 너무 좋고 유명한 콘텐츠이기 때문에 추천을 안 한 것도 모를 정도로 이제 지나갔던 작품인데요.
음,
추천평을 좀 읽어보면 단호박님께서 적어주셨는데요.
잠수 이별, 최애, 반려묘, 우울증, 생리, 자위, 섹스 이야기 보따리가 한가득이고요. 친구들과 함께 나눌 수 있는 이야기를 마구 쏟아주니 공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라는 내용을 적어주셨는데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정말 다양한 주제를 다루고 있고요. 그 주제를 불편함 없이 풀어내는 엄청난 재주가 있으신 분이 셀럽매님이라고 생각이 들고, 저는 1회부터 거의 다 이제 이 콘텐츠를 들었었고, 그리고 셀럽매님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독일 언니들이라는 팟캐스트를 하시고 그거에서 그때는 이제 독일에 사셨었는데 그거를 마치고 한국으로 와서 혼자 이제 그때는 친구와 두 분이서 팟캐스트를 하시다가 한국에 돌아와서 혼자 이 콘텐츠를 끌고 나가고 계신데요. 벌써 이게 몇 회까지 했지? 진짜 많이 했거든요. 그리고 누적 조회수가 몇 천만이고 막 이래요.
오.
그럴 정도로 저는 한 창작자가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중간중간 휴식기를 가지기도 하지만 한 창작자가 이렇게 꾸준히 작품을 끌어오는 것은 대단한 에너지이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 작품도 재미있지만 이것의 창작자이신 셀럽매님이 정말 너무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고, 최근에 콘텐츠를 좀 들어보면 어떤 유튜브로 가야 되나라는 <laughs> 고민을 가지고 계시기도 한 것 같은데요.
<laughs> 아하.
유튜브 가면 따라갈 사람이 많으니 <laughs> 조금 누가 보려나? 라는 걱정을 좀 덜어내셨으면 좋겠고, 페미니스트들이 많이 응원하고 있다라는 것도 물론 알고 계시겠지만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듣는 콘텐츠를 좋아하는 분이시라면 누구나 즐겁게 들으실 수 있는 콘텐츠이고요. 이것과 함께 소개드리고 싶은 콘텐츠는 같이 소개가 들어왔던 콘텐츠 팟캐스트 중에 큰일은 여자가 해야지라는 콘텐츠가 있고요. 일하는 여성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끌어나가고 있는 팟캐스트이고, 그것도 요것과 자매품으로 함께 소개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되게 이동하면서 듣기 좋은 게 저는 팟캐스트라고 생각하고, 저는 이제 영상을 이동하면서 보지 못해가지고 팟캐스트를 정말 많이 듣는데, 멋진 여성들이 하는 팟캐스트가 많이 있으니까 찾아서 들어보시면 즐거움이 된다. 네.
네, 맞아요. 팟캐스트가 이동할 때 듣기도 좋고 가볍게 듣기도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영혼의 노숙자를 추천드리면서 다음에 이어서는 쌤콜이라는 콘텐츠를 추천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유튜브 쌤콜은 좀 특별한 경우였어요. 영상팀 소속 에디터가 직접 스스로 우리 콘텐츠 추천한다 라고 써주셔서 굉장히 반갑고 놀라웠던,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그래서 추천평을 읽어보면, 안녕하세요. 세미콜론 영상팀 소속 에디터 박풀필입니다. 쌤콜은 20대 여성들이 직접 그들의 이야기를 담아 페미니즘, 여성을 중점으로 영상을 제작하는 그런 채널입니다. 상황이 부당하면 할수록 더 크고 우람한 목소리를 내며 여성에게 위로를 넘어 부당함을 외칠 용기를 주는 것이 큰 매력이라 할 수 있습니다. 라고 추천평을 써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유튜브 팟캐스트도 마찬가지지만 다양한 플랫폼을 통해서 여성 창작자들이 창작을 하고 많이 작품도 창작자들도 늘어나고 있구나라고 느끼고 있는데요. 의사나 변호사처럼 이렇게 전문 지식을 가진 여성들이 유튜브나 인스타그램 등을 통해서 소통을 하시는데요. 심지어 유익하고 재밌는 경우도 굉장히 많잖아요. 그중 하나가 저희 쏟콘빛에서 추천했던 우리 동네 산부인과입니다. 줄여서 우리 동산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제가 굉장히 개인적으로 애정하는 그런 <laughs> 콘텐츠예요. 저는 그래서 학교를 다니던 학창 시절에 학교 성교육에 대해 굉장히 불만을 갖고 있던 한 사람으로서 학교 체육 시간이나 성교육 시간에 이걸 교육자료로 써야 된다.
그쵸.
우리 동산을 교육자료로 써야 한다라고 입버릇처럼 말할 만큼 굉장히 좋은 콘텐츠이고요. 학교에서 절대 알려주지 않는 임신과 출산에 대한 정보부터 또 여성의 건강이 임신, 출산에만 국한되는 것은 또 아니잖아요. 그 외에 다양한 여성의 몸과 건강에 대한 이야기까지 얻을 수 있는 굉장히 재미있고 유익한 채널이라는 점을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그러면 D타입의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콘텐츠는 MBC 드라마 미치지 않고서야입니다. 아까 마인이 가장 좋은 드라마라고 <laughs> 했었는데
<laughs> 취소하나요?
아니요, 취소하진 않고요. 한 두 번째쯤 좋은 드라마라고 좀 소개를 드리고 싶고요.
음,
미치지 않고서야는 사실은 페미니즘을 전면적으로 드러내는 콘텐츠라기보다는 저희 팀의 이제 은사자, 보라, 윤소, 단호박 이렇게 4명이 있는데 넷 다 이거를 보면서 정말로 일하는 여성을 그리는 드라마이다.
음, 음,
그런 점에서 이 드라마의 좋은 점이 잘 드러나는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나누었었어요. 그러니까 일하는 여성, 일하는 여성이야 많이 나오죠. 근데 항상 일하는 모습은 되게 부수적으로만 그려지고 일하는 곳에서 이제 연애하는 모습만 주되게 보여주는데 이 인사팀에서 오랫동안 일하고 있는 이 당자영 과장님이었을까요?
음.
네. <laughs> 과장님.
팀장님이었을 거예요? 네.
<laughs> 죄송해요. 저희가 이 콘텐츠에 대한 정보를 드리는 건데 이렇게 부정확하게 해서야.
네.
<laughs> 네, 당자영 씨의 어떤 고군분투 같은 것을 그리는 것인데, 팀을 이끌어가면 인사팀이기 때문에 되게 예민하잖아요.
음, 음, 음. 그쵸.
그렇기 때문에 어려운 점도 있지만 또 여성 노동자이기 때문에 겪는 이 직장에서의 직장 내 성차별에 대한 문제들도 다루는 점에서는 페미니즘이 아주 없는 드라마는 아니다.
음.
그렇지만 가장 좋은 점은 일하는 여성을 보여주는 것이고 그 연기를 문소리 씨가 한다는 점에서, 문소리 배우가 한다는 점에서 정말 훌륭한 드라마가 아닐 수 없다.
<laughs>
<laughs> 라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까지도 많은 드라마들을 추천을 드리기는 했지만 좀 이 같이 등장하는 정시영 씨와의 되게 케미도 좋고 하여서 페미니즘 너무 이제 막 전면에 드러나는 건 좀 어려운데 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요것부터 시작해 보셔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굉장히 직장인들이 보기에 현실 고증이 많이 잘 되어 있다라고 말씀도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대기업 인사팀의 이야기, 회사에서 고군분투하는 이야기라는 점을 같이 소개를 해드립니다.
맞아요. 네.
그러면 이제 D타입 세상이 궁금할 때에는 이렇게 마치고요. 이제 마지막 영상에서 E타입 도전하고 싶을 때로 찾아오겠습니다. 마지막 영상도 꼭 보러 오세요. 안녕.
안녕.